안녕하세요. 안드로이드 접속했습니다. 음, 요즘 아주 안드로이드 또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막 복구 안 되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많이 마음 아프신 분들 계신 것 같은데, 아이고 이제 뭐 복구되기를 바라겠다 이런 말도 사실 이제 희망 고문이라서 이거 그냥 할 말이 없네요. 그냥 세기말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매너 있게 <laughs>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되는 사람들 즐기고 안 되는 분들은 그냥 뭐, 뭐 뭐라고 할 말이 없습니다. 제가. <laughs> 우선 뭐, 뭐 저는 되네요. <laughs> 어떻게 되네요. 다른 작은 계정들은 안 되는 것들도 있는데 요건 이 계정은 됩니다. 안드로이드. 뭐 근데 다른 계정들은 원래 키우지도 않았던 것들이라서 상관없는데 또 요건 돼서 뭐 육백육십구 전투력 이제 그런 상태고 육육구. 그리고 어, 요, 요 테림 오성 드디어 넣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누구 뺄까 하다 칸텔로 뺐어요. 아무리 못해도 기마 이 네 마리는 갖고 있어야겠더라고요. 애쉬도 없으면 멀린한테 녹도 녹고, 힐다 없으면은 또 멀린한테 녹고, 그래가지고 이건 이 네 마리는 갖고 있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칸텔로 빼고, 어, 어그로 한번 좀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테림까지 넣어서 어그로 아주 그냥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그리고 요 필리가 여기서 help. 음. 필리가 여기서는 그나마 할만해요. 근데 필리가 여기 있으면 이건 안 돼요. 근데 여기 있으면 그나마 도와줄만 하다. 네, 그래서 이렇게 뒀습니다. 현재 뭐 이렇게 현재 수비 배치하고 있어요. 오늘 좀 강한 분들 몇 분 계시고, 오늘 그 누락 눌이라고 하는 분 다섯 분인가 여섯 분 만났고, 저랩 삼 레벨짜리 분들 세 분 만났어요. 그래서 참 돈도 안 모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쭉쭉 한번 가볼게요. 좀 근데 강한 분들도 계셔서 다행히도. 음, 이분도 이제 만렙 다 올리셨네요. 만렙 다 올리셨고, 자 가보자. 음, 어, 어디를 해야 될까나. 음, 이분 같은 경우 비비안까지만 과금하시고 멀린까지는 안 하셨네요. 음, 자, 그러면 이, 이렇게 할까? 어, 이거 다 별로 같은데? 음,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몽키, 여기 뭐 딱히 몽키한테 강한 애가 없으니까 여기다 두고, 음, 얘는 여기다 둘게요. 어, 사시망 리차드가 나폴레옹한테 강한 편이 있으니까 여기다 두고, 뭐 아킬이 몽키한테 강한 편이 있으니까 여기다 두고, 자, 우리 기마가 여기 들어가면 아주 그냥 아작날 것 같은데. 아유, 기급 바꿔야겠다. 기마가 여기 들어가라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하면 우리 리차드는 옥타랑 얘 누구야, 이냐시오 만나게 될 텐데, 뭐 이냐시오한테 강한 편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뭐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와, 여기가 네 마리나 있는 데니까 여기 다 뒤집어 쓸거든요. 헬마로 바꿔줄게요. 그나마 좀 더 시간 끌으라고. 그리고 얘는 여기다 두면, 어, 여기다 둬야겠네. 좀 빨리 죽으라고. 지금 빨리 죽으라고 여기다 둬야겠네요. 여기다 두면 아마 아킬 만나서 금방 죽을 겁니다. 예, 이렇게 하고, 뭐 이분 느낌상 뭐, 뭐, 그, 오토 한번 가보죠. 뭐, 까짓 거. 시간도 많은데. 오토, 이 배속, 어, 오토. 그리고 살짝 당겨서. 뭐 우리 기마들 열심히 놀고 있고,
Hey, brother, what you thinking?
여기 우리 리차드, 뭐, 마르텔, 우리 창병 있었는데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
Leave that on record.
우리 창병, 이 왠지 진 거 같은데, 창병이 여기?
It's time to get up and
참나.
hey, how can see your body moving.
음. 그리고,
Don't leave the party dying.
어그로는 어떻게 되고 있나?
Booty
음,
has no right.
예, 테림 여기 있고, 아이고, 스킬 빵빵 쓰니까 칠천씩 막 데미지 들어가는데, 아, 우리 필리누스가 누워있네. 죽었네. 빨리 살아나서 이, 그거 해줘야 되는데, 아, 필리누스 살아나자마자, 그리고 스킬 한 번 써주고 다시 죽고,
Hey, brother, good old sound is ringing.
우리 기마들은 다 어디 갔어? 어? 상대 멀린 잡힌 거야? 아니면 복사한 게 죽은 거야?
Got time to lay low.
아, 여기구나.
Ending, so
와, 요 녀석 혼자 여기, 어, 이분 목걸이를 사거리 주셨네.
put down your
이거 진짜로 잡아먹기 딱 좋은 각도인데 오토로 해가지고 아쉽네. 야, 음, 이분, 아이고, 우리 찰리 대제 피 하나도 없는데 오자마자 바로 맞아 죽었네. 어, 아, 우리 갈라드, 그거 말고 밑으로. 그렇지, 밑으로. 갈라드 보여줘, 갈라드 보여줘. 육천삼백팔십구, 꽝, 육천삼백팔십구. 한 번 더. 꽝. 갈라드 한 번이. 꽝. 오케이, 좋구요.
음, 끝났죠? 그래도 제롬이 제일 마지막에 죽은 거면 이분 배치는 잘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빨리빨리 넘어가자. 뭐야, 왜 안 끝나지? 왜 안 끝나? 왜 안 끝나? <laughs> 야, 너 왜 안 끝나? 너 왜 안 끝나? 어, 오십구 초에 끝났네? <laughs> 어, 다행이다. 오케이. 오십구 초에 끝났네. 자, 어, 요분도 당연히 올 만땅이네요. 신기한 건 알리샤를 쓰, 쓰신다. 어, 이 정도고. 뭐, 우리 기마를 어디 덮을까. 근데, 아, 이분이 약간 잔드 이러면서 그, 근접 아주 밀어주시는 밭이시구나. 음, 뭐, 이거 덮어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 덮어야죠 뭐. 기마로 여기 가고, 어, 아니 뭐 그대로 가, 가도 되겠는데요? 이대로 그대로? 음, 음, 이대로 그대로 가도 크게 무리는 없어 보이긴 하는데, 음, 이 친구는, 잠깐, 마르코 폴로 어딨어? 아, 이분 마르코 폴로를 안 쓰시네? 뭐지? 마르코 폴로를 왜 안 쓰시지? 음, 이유를 모르겠네. 마르코 폴로 대신에 왠지 베더를 넣으신 것 같은데, 음, 이유를 모르겠어요. 뭐 하여튼, 뭐 그냥 이렇게 해서 갈게요. 뭐, 이분도 그냥 오토로 한번 붙습니다. 저에겐 이제 테림 오성이 생겼고, 테림 오성을 비롯하여 어그로들 쫙쫙 많이 생겼기 때문에, 그냥 오토 입에서, 어, 제가 좋아하는 요 테림, 그리고 펩스터, 그리고 키르케, 그, 그 바로 옆에, 어, 이 필리누스, 요 사총사를 제가 참 애, 애용해요. 어, 애용하는데 이제 얼마나 버텨줄지, 만렙 상대로, 상대방은 전투력이 팔십일만인데, 딴 데 아무것도 안 보고 우리 이 어그로만 봅니다. 어, 아이고, 이제 와, 오셨다. 뭐 원래 오시는 거예요. 이분들은 다 죽어야 돼. 죽고 다시 살아나는 게 원래 너네들의 생존, 생존 이유다. 음. 용가리, 아, 여기, 아우, 우리 용가리들 여기서 그냥 열심히 활동하는데, 야, 누구야? 로빈후드가 있네. 야, 로빈후드가, 어, 근데, 아이고, 상대 제롬 컷. 제롬 컷. 당했고, 로빈후드가 또 의외로 또 이렇게, 야, 필리누스가 여기까지 걸어갔어? 대단하다. 필리누스 여기까지 걸어가는 건 오반데, 너가, 너 위치는 여기가 아닌데.
음, 뭐 하여튼. 이야, 대군이 남아있는데 상대방은 제롬이 뭐 우연찮게 잡혀, 잡혀져 있네요. 뭐 그냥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시간 문제로. 우리에겐 아직 나폴레옹이 건재하잖아요, 이렇게. 음, 이번에는 한번 딜 한번 볼게요. 아까 딜 안 보고 그냥 넘어갔는데 딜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끝나보자. 이 세기말 재미있게 안드로이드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재미있게 즐겁게 어, 한번 즐기다가 그냥 가는 거죠 뭐. 세기말 가는 거지. 한번 쭉쭉 가봅시다. 자, 통계. 음, 이야, 잠깐. 이야, 찰리 대제 십팔, 십팔, 십칠. 이야. 아우, 역시 내 말, 어, 아키리, 아, 여기 밑으로 좀, 아키리 못했네, 이번 판은. 나머지는 다 잘했고. 달리아 의외로 잘해. 어, 탭스터 삼십, 삼십 번? 스킬 삼십 번 썼어, 너? 와, 어그로 지렸다. 그러면, 키르케는 열다섯 번, 테림 열세 번. 야, 어그로 오지고요. 달리아 스물두 번, 역시 어그로. 야, 탭스터 삼십 번은 정말 충격적인데? 이분은 또 뭔가, 어우, 와, 팔십오만? 야, 게다가 과금? 야, 야. 어, 오토로는 조금 무리, 오토로 하면 또 두 번 해야 할 수도 있어서, 그러면 또 귀찮으니까, 그냥 이번에는 수동으로 갈게요. 뚫을 만한 곳이 여기밖에 없어요. 딴 데는 너무 무서워. 아, 무서워. 아, 여기 위렘 잘 뒀네. 아주. 위렘한테 싹싹 놓을 것 같아서 여기도 위렘. 여기밖에 없어. 근데 여기도, 어, 뭐 시원찮긴 한데, 단점이 이분이 제롬이 노출됐다. 전부 다 직진이야, 주변이. 주변이 전부 다 직진이야. 제롬 혼자밖에 없어, 여기. 제롬 초반에 딱 붙잡아서 멀린한테 안 닿게. 그래서 붙잡아서 제롬 암살 딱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마 멀린은 여기 시간 끌려서, 어, 여기 시간 끌려서, 어, 멀리는 여기 시간 끌려서 정신 못 차릴 때, 어, 제롬 주변이 전부 다 직진이니까 제롬 암살하면 딱 되겠다. 오케이. 음, 그렇다고, 그러려면 우선 제일 먼저 죽으려면 여기다 두면 딱 좋고. 오케이. 음, 헬마 여기 네, 네 마리니까 여기다 두고.
자, 이렇게, 음, 뭐 이 정도? 하, 예, 이렇게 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딴 데 안 보고 적 제롬만 싹 한번 미리 당겨 볼게요. 한번 싹 빨아서, 빨아서 흡수해 보겠습니다. 자, 자, 준비하시고, 민병대
YouTube ミュージックプレミアムなら
요쯤에서 한번 딱!
ミュージックビデオもフルで楽しめます。オフラインで もバックグラウンドで も 再生できます。
네, 우선 어그로는 끌렸고, 이 위에 있는 애들은 다 직진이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その上、広告もありません。
자, 준비하시고.
YouTube ミュージック。まずはいっかげつ無料で お試し。
자, 자, 이게 왜 나오냐, 이게, 이게. 응. 오케이. 오케이, 들어갔어. 음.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상대 필륜스도 저 위쪽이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돼요. 어. 뭐, 말 붙으면은, 기마 붙으면 용 한번 해주면 돼요. 야, 필륜스 여기까지 왔어? 힐이. 음, 괜찮아요. 자, 엄청나게 모였다. 이야, 근데 안 해도 이길, 이기겠는데? <laughs> 왜 이분한테 어떻게 이겼지, 내가? 폭탄, 꽝! 오토. 어, 근데 어떻게 이겼지, 내가? <laughs> 우리 어그로들이 잘했나? 이거 뭐, 제롬 뭐 하기도 전에 그냥 끝났어요, 게임이. 왜 그랬지? 어, 이런, 이게 도표를 보면 돼요. 어그로들이 너무 잘했나? 왜 그러지? 팔십오만인데 상대방 전투력이. 보자. 음, 갈라드 백삼십이만. 와. 테스터 스물두 번. 달리아 열한 번. 테림 열 번. 키르케 열세 번. 다 뭐, 일 인분 이상씩은 그래서 해줬네요. 누가 많이 때렸지? 아, 아키라, 이냐시오, 모르간, 아, 모르, 모건, 르페이, 나폴레옹, 달리아. 역시 니들 다섯 마리서 다 해먹어라. 다 잘했네요. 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초반에 그냥 신경도 못 썼는데 어느 순간 에너지가 쭉 차이가 나 있네요. 자, 아, 여기 남았다. 오, 한 분 남으셨네. 팔십이만 레이레이. 어, 이름도 예쁘다. 레이레이. 팔십이만. 오케이. 자, 우리 기마로 뚫을 만한 데가, 어, 그냥 여기 뚫죠 뭐. 원 플러스 삼 해놓으셨네. 들어오라고. 캐리로 잡아주겠다고. 예, 의도는 잘 알 것 같습니다. 당해줘야죠, 그러면. 들어갑니다, 그냥 여기. 그리고 아켈 열로 넣어서, 뭐, 몽키 잘 잡으니까 아켈이. 이렇게 하고, 어, 음, 음, 이렇게 두면, 어, 잠깐.
이렇게 두고, 어, 여기 이렇게 둬야겠네.
비틀비틀 걸어가는 나의 다리, 오늘도 의미 없는 또 하루가 흘러가죠.
어.
사랑도 끼리끼리 하는 거라 믿는 나는
음, 이렇게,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해서 여기는 나폴 만나게.
두근거릴 일이 전혀
여기는 뭐 딱히 원래
하루살이도 모자라 나를
리차드를 여기도 두고 싶은데 여기다 두면 리차드가 상대 이냐를 만나거든요. 좋긴 한데 그래도 나폴레옹이 견제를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라, 어, 리차드는 나폴레옹 견제하라고 두고 그냥 몽키 여기다 둬서 이냐시오 그냥 어리버리 하죠. 몽키는 상대 그 누구야, 아킬만 안 만나면 돼요. 뭐 이렇게 하면 되고, 우리 어그로들 과연 얼마나 필리와 테림과 탭스터와 키르케가 얼마나 잘 어그로 끌어주는지 궁금합니다. 한번 가보죠 뭐. 분명히 마르텔 빨리 죽고 막 어버리, 어리버리 할 거예요.
I wish I found some better sounds no one's ever heard. I wish I had a better voice that sang some better words. I wish I found some chords in an order that's new.
여기다 두고 빨리 죽고 여기 붙으라고 할까? 또 생각도 하는데 뭐 하여튼 그렇, 그건 좀 그렇고.
I wish I didn't have to rhyme every time I sang. I was told when I get older all my fears would shrink, but now I'm insecure and I care what people think.
자, 핵심 포인트는 이렇게 그냥 묶고 들어갈 수 있도록, 어, 우리 기마들만 좀 봐주죠 뭐.
Care what you think. Blurry face and I care what you think.
아, 이분도 오토로 한번 해볼까? 아, 근데 과금을 했으니까 오토는 괜히 또 두 번 하면 귀찮으니까 그냥 우리 기마들만 그냥 쭉쭉 계속 보호해 줄게요. 음. 안개, 힐, 민병대, 닌자, 스킬 소모하라고.
Wish we could turn back time to the good old days when the mama sang us to sleep, but now we're stressed out.
음, 우리 용, 용도 붙었죠?
Wish we could turn back time
힐 한 번 더.
when the mama sang us to sleep, but now we're stressed out.
음, 우리 용, 안개,
We're stressed out. Sometimes a certain smell will take me back to when I was young. How come I'm never able to identify where it's coming from? I'd make a candle out of it if I ever found it.
민병대, 닌자, 스킬 소모하라고.
Try to sell it, never sell out of it. I probably only sell one. Maybe to my brother, cause we have the same nose, same clothes,
안개, 상대방 멀린 데미지 천대 번개, 오토.
but it would remind us of when nothing really mattered. Out of school rules and treehouse homes, we all would take a ladder.
왠지 오토 해도 될 것 같아요. 느낌상.
My name's Blurry Face.
음, 이게 헬마의 무서운 점. 그리고 뚜벅이의 참 안타까운 점. 이게 참 무서운 점이에요. 이 귀한 아킬이 여기서 계속 둠치둠치만 하고 있고 바로 옆에서 헬마랑 부비부비 하고 있으니 둠치둠치 부비부비 그냥 보는 재미가 있는 거죠. 상대방은 얼마나 화가 날까 이걸 보신다면. 아이고, 이 귀중한 아킬이 그냥 여기서 이러고 있으니 둠치둠치 꿍짝꿍짝. 어, 우리 그냥 아이고 우리 리차드 그냥 상대 헬마랑 열심히 싸우고 있네요.
Used to dream
우리 어그로들, 이게 다 우리 어그로 장소예요. 여기서 우리 어그로들이 얘네랑 지금 부비부비 하고 있는 거야. 얼마나 많이, 어, 시간을 끌어줬는지. 참, 얘네 없으면 바로 뚫리면, 바로 뚫리면 우리 얘네들 그냥 다 당하는 건데, 이 어그로들이 버텨주는 바람에 이렇게 되는 거죠. 팔십이만 상대로. 이제 조금 당겨볼게요. 음. 끝까지 둠치둠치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쫙 뚫리죠. 어, 통계 보시고, 뭐 이렇게 했고, 탭스터 스무 번, 와, 달리아 열두 번, 테림 아홉 번, 키르키 열한 번, 필리우스 열일곱 번, 오케이. 많이 했어요. 음. 역시, 이냐시오가 조금 못했네, 이냐시오가. 아킬레우스까지는 잘했고. 오케이, 나폴레옹 이백칠십삼만, 와, 모건 르페이 이백사십만. 많이 다들 잘했네. 이냐시오만 조금, 이번 판에는. 오히려 힐다가, 힐다도 초반 성물 효과로 인해서 오성 만들면 초반 오십 초인가 강해요, 병사들이. 할만합니다, 힐, 힐다도. 초반에 쓸만해요.
To a wonderful land.
어, 그리고 뭐, 이야, 을지문덕 아홉 번 스킬 써서 자기가 다 몸빵 한 걸로 뜨네. 백구십칠만. 찰리보다 더 많이 했네. 와, 탭스터, 테림, 키르케. 실화냐? 삼, 삼 등, 사 등, 오 등이 전부 다 우리 소환사들. 영웅이 받은 데미지. 몸빵 한 거. 이 약한 애들이 몸빵 삼 등, 사 등, 오 등 했어요. 태, 최영보다 더 많이 했어. 헬마보다도 더 많이 하고. 와, 이 실화니? 이게 소환팟의 무서움. 오케이. 병사들은 역시나 리차드가 일 등. 음. 뭐 이걸로 오늘 끝난 건가? 음, 볼까? 어, 오늘 다 숙제는 다 끝났네. 이제 남은 건 그냥 특수관문 쭉 해서 끝내면 되겠네요. 한 번도 실, 실패하지 않고 쭉 하면 아마 백오십에서 다 끝내거나 아마 육십구일 거, 육십구가, 육십구가 될 겁니다, 아마. 그러면 오늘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고 그냥 한 방에 백오십부터 시작해서 쭉 숙제가 다 끝난 것 같아요. 그럼 아마 육십 몇일 거예요. 그게 된 것 같아요. 중간에 제가 화장실 한번 갔다 왔기 때문에 아마 육십오 또는 뭐 육십, 뭐 육십사 뭐 이렇게 될 텐데 지금은 육십구 딱 됐네요. 나머지 이제 특수관문 쭉 하고 하면 되는데, 아이고 빨리 빨리 안정화 돼야지 이거. 아니면 빨리 세기말 가서 그냥 쫙쫙 다 같이 세기말 즐기든지. <laughs> 하여튼 언제가 됐든 될 때까지 그냥 열심히 하다가 소-, 소멸되면 되죠. 질러처럼. 예, 오늘도 한번 화이팅이고 이제 또 다음 주부터 또 열심히 달려봅시다. 다음 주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